자, 부정적분인데 얘들아 에프일은 영이고 요걸 줬어. 어떤 센스?
양미 센스.
오케이. 양미 해줄게요. 양변 미분해주면 얘들아 어떻게 되죠? 대문자 f prime x는 십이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. 자, 얘는 무슨 미분법? 곱의 미분법. 일 곱하기 fx x f prime x 이렇게 됩니다. 맞습니까? 근데 얘들아 대문자 f prime x는 뭐야? 소문자 에프엑스야. 오케이?
네.
뭐야? 지워지네 둘이? 콜?
네.
그럼 얘들아 f prime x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요 둘이 이사시키면 되니까 얘들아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사다. 인정? 아, 여기 x로 나누기 한 거예요, 쌤이.
네.
너무 빨랐나? <clears throat> 그럼 얘들아 이제 두 번째 뭐 하고 싶어? 뭐 하고 싶어?
적분.
인정? <laughs> 양적. 양변 적분할게요, 여러분. 그럼 어떻게 되죠, 여러분? 에프엑스는 뭐야? 마이너스 뭐죠, 여러분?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겁니다.
네.
자, 그런데 우리는 뭘 알지요?
에프일은
얘 에프일은 영이래요. 마 육 더하기 사 더하기 c. 따라서 c는 몇이야? c 이 나오나요?
yeah.
그럼 finally 내가 궁금한 에프엑스는 몇이에요?
마이너스 육엑스 더하기 네.
이 맞나요, 여러분?